Welcome to Chiang Mai. 김해공항 저녁에 도착해서 이륙 대기 중입니다. 이 시바스 리갈과 잭 다니엘스를 면세점에서 구매합니다. 하나는 아버지 드리고 하나는 제 거. 자, 이제 탑승합니다. 강코치는 마냥 좋아하네요. <laughs> 십이월 십육일 금요일 저녁 현재 시각 오후 열 시 사십 분 드디어 치앙마이에 도착합니다. 다섯 시간 사십 분 만에 도착한 치앙마이는 이 덥다기보다는 이 바람막이 하나 정도는 걸쳐도 될 날씨입니다.
아니, 없어.
우리 헐크 형님은 일가족과 함께 수일 전에 도착했습니다. 반갑습니다, 형님. 강코치 부모님이 배려로 우리는 바로바로 숙소로 이동이 가능했습니다. 이 바깥 간판들 태국어가 곁들여진 이 야경을 보니 저는 왜 구십 년대 홍콩 영화가 생각난 걸까요? 갑자기 센치함과 기대감이 몰려옵니다. 강코치 아버님 마사지샵에 도착해서 이 웰컴 드링크로 태국 맥주인 리오와 창을 마셔줍니다. 정말 끝내주네요. 맥주는 한국보다 외국 맥주가 더 맛있는 건 팩트입니다. 뭐 왜인지는 모르겠지만. 늦은 밤이지만 불구하고 치앙마이 세례를 받기 위해 이 쌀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. 낮이 아닌 밤에만 열리는 이 야시장에는 이런 가판대 쌀국수집이 정말 치고 칠 만큼 많습니다. 심지어 가게마다 개성도 다릅니다. 한 그릇에 한 천오백 원 정도 하는 이 쌀국수의 고명은 훌륭합니다. 살코기에 야채, 맵지 않고 개운한 국물, 찰진 면발. 일단 좀 먹고 얘기할게요. 적당히 먹고 자고 다음날 아침입니다. 이 치앙마이 마라톤 공식 싱글렛인데 이 디자인이 나이키 파는 것보다 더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강코치, 헐크 형님 셋 다 저거 입고 대회에 나갑니다. 아침 조깅하기 전에 호텔 로비입니다. 저는 아모라 타페 호텔 치앙마이에 오 일 묵었습니다. 경기장도 가깝고 시설도 나름 좋았고 무엇보다 욕조가 있어서 이 셀프로 온탕을 내내 즐겼습니다.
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희 지금 치앙마이 대회 전날 다 같이 뛰고 있습니다. 네.
대회 전날이니 조깅 해줘야죠. 다 같이 모여 이 영상 이십삼 도의 치앙마이를 뛰었습니다. 올드시티 라인을 따라 뛸 때는 이 한쪽은 수로, 한쪽은 툭툭이, 모터사이클, 자동차. 가히 이 정도면 뭐 대환장의 멀티버스급이긴 한데 여기 운전자들은 어지간해서 클락션을 울리지 않고 결정적으로 과속을 하지 않습니다.
이 수로 위에 연꽃을 쳐다보며 뛰다가 이 옆으로 빠져나와서 공원으로 갑니다. 토요일 아침에 각종 스포츠를 즐기는 사람들을 보니 참 기분이 좋습니다. 저는 놀란 게 이, 이 세팍타크로 즐기는 청년들을 보고 저 정도 퍼포먼스 보이려면 얼마나 훈련해야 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공원 곳곳에 태국 국왕의 초상화, 소형화된 불상이 놓여있고 고양이와 개들이 인간 친화적입니다. 이런 이국적인 풍경, 아니 이국적을 넘어 해외에서 이 색다른 광경 속에 달리니 정말 행복했습니다. 역시 사람을 겪어보기 전까지 모른다더니 이 해외여행 나와보니 이게 절실히 깨닫네요. 아, 이제 첫날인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한 달 살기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? 인생 즐겨야죠. 맛있는 건 먼저 먹어야 합니다. 나중에 찾아보면 없습니다. 야자수의 호수를 곁들인 질주. 일단 광고치부터. 이번에 헐크형 차례. 마지막으로 제 차례. 러너의 로망 영상이었습니다. 치앙마이 오시면 꼭 찍어보시길 권유합니다. 이 셋 다 숙소와 스케줄이 부분적으로 달랐기 때문에 아침 조깅은 여기까지만 하고 각자 아침 식사 해결하러 갑니다. 마치 칠공팔공 대한민국 개발전이 서울을 뛰는 느낌? 저는 그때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<laughs> 향수를 좀 느꼈습니다. 이 툭툭이와 오토바이, 앤틱하면서도 이 올드한 신호등과 횡단보도를 보면 이 안전성이 떨어지면서도 나름 향수병이 날 듯한 기시감? 할아버지가 내 몸에 빙의하셨나? 뭐 말하는 사이에 아침 조식장에 도착했네요. 아침부터 여섯 그릇 먹었습니다. 오 일 내내 이 강코치 아버님 마사지 숍에서 이 타이 마사지를 한두 시간 받았습니다. 태국 치앙마이 관광의 묘는 역시 압도적으로 저렴한 마사지입니다. 이 수카오 타이 마사지입니다. 이 치앙마이 오실 일이 있으시면 그 여기서 받는 거 추천드립니다.
คาราแม คาราแม in Thai.
캐러멜. 어, 캐러멜 타임.
ค่ะ
찐득찐득한데 뭐 엿 같, 엿 같은데 엿은 아님.
근데 머리가 왜 그러죠?
약간 떡에 가까운.
마사지를 받고 나오니 이 태국 전통 과자인 까라메아 차를 줍니다. 어, 이거 맛있습니다. 이 쌀로 만든 다과인데 이 식감이 떡과 젤리 중간 단계? 어, 제 입맛에 쏙 들더군요. 펜 포레스트 카페에서 모여 점심을 먹습니다. 이 전 세계인 다 모아놓은 듯한 인적 구성이고 음식 맛은 한국 브런치 카페에서도 먹을 법한 그런 구성이라 딱히 영상이나 사진을 많이 찍진 않았습니다.
아따, 밥 먹기 힘드네요.
어, 브런치 카페만큼 전 세계적으로 공통의 맛을 내는 것도 없습니다. 해외여행 가서 신라면 끓여 먹는 느낌? 맛은 있는데 이국적이진 않은 딱 그런 느낌. 뭐하냐? 예, <laughs> 핸드폰 떨궜네요. <laughs> 가지가지 합니다.
치앙마이 마라톤 엑스포 현장인 타페게이트에 도착했습니다. 엑스포에서 일어난 일은 이 편에서 공개됩니다. 이십사 화에서 봐요.
현재 타페문에 도착했습니다.
안녕!
지금.